안녕하세요. 이거 사정해주는 채널 박스까남의 까남입니다. 제가 대학교에 처음 입학했을 무렵 가장 인기 있는 음악은 락 음악이었습니다. 테스토스테론이 좀 뿜뿜하는 테토남들 사이에서는 역시 헤비메탈이다 하던 시대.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또 폼 못 잡게 하면 죽는 사람 아니야. 그래서 대학에 가자마자 음악 동아리에 갔어. 그래서 거기에서 제가 처음 배운 악기가 뭐냐? 이거야. 기타 막 베이스 막 이러고 안 틀리려고 치고 있으니 발 까딱까딱 발끝 까딱까딱 하면서 그걸 되게 많이 액션했다고 생각하잖아. 병신 같거든. 노래는 잘생긴 애들이 액션하면 멋있는데 못생긴 애 액션하면 꼴 보기 싫잖아. 근데 드럼은 그냥 치는 것만으로 멋있는 그런 악기죠. 그래서 내가 드럼을 <laughs> 배우기 시작한 거야. 근데 제가 왜 드럼 얘기를 이렇게 하느냐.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드럼은 롤랜드의 브이큐디 백육이라는 전자드럼이에요. 근데 전자드럼을 왜 가지고 왔느냐. 사실 제가 전자드럼에 관심이 있은 지는 엄청 오래됐습니다. 삼십 년 이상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까지 사고 싶었던 전자드럼은 사실 없었어. 왜 없었게?
집에서 못 쳐서.
두 번째 이유야. 첫 번째 이유, 생겨서. 우리 집 밑에 사무실에도 있잖아, 하나. 그 같이 생겼잖아. 그러니까 프로용 말고 내가 사서 집에 둘 수 있는 그런 거는 좀 그렇게 만듦새가 별로였어. 그리고 프로용으로 가면 가격도 가격이지만 거실을 다 차지해. 그걸 집에 갖다 놓으면 뭐 눈으로 욕 할 거 아니야. 근데 드디어 일반인들에게 권할 수 있는 전자드럼이 나왔습니다. 그게 이거예요. 브이큐디 백육이라는 드럼입니다. 첫 번째, 물성이 괜찮아. 이 손으로 만져봤을 때, 그리고 드럼스틱으로 쳐봤을 때의 요 느낌이 괜찮아요. 그리고 원래 못 치는 애들 특징이 세게 치는 거잖아. 이게 뭐 흐트러지거나 그런 게 없어. 다 조절이 잘 돼. 그리고 내 키가 백팔십팔이거든. 그러니까 팔다리가 좀 비정상. 내 옛날에 드럼 칠 때 별명이 달심이었단 말이야. 팔이 쫙 나와서 치고 들어간다고. 근데 조절이 다 돼. 그러니까 첫 번째 이유, 싸구려 같다는 거는 이제 패스를 했어요. 두 번째, 집에서 시끄럽다. 그거 어떻게 해결하냐 이거야. 꺼볼게. 이걸로 하잖아? 그거는 그 한 사람 잘못이야. 조용해. 칠 수 있습니다. 근데 또 이쯤 되면 이십만 유튜버니까 나는 또 댓글이 보여. 저 새끼 드럼 치지도 못하면서 또 드럼 전문가들 막 나오잖아. 근데 내가 드럼 얼마 잘 치는지 한번 또 보여줘야 되지 않겠냐? 내가 구십사 년 시월에 군대를 갔어요. 그 이후로 드럼을 안 쳤어요. 그러나 드럼을 잘 치고 싶은 그 느낌, 드럼 연습을 해보고 싶은 건 있었기 때문에 이 전자드럼을 계속 찾아왔던 거거든.
이 드럼 칠 줄 아는 사람이 보면 <laughs> 같다 그럴 거야. <laughs> 지금 베이스 드럼은 타이밍이 안 맞고 손도 이게 못 따라가가지고 막 그렇거든? 지금 그리고 한 곡 쳤잖아요? 한 곡 쳤는데 물집이 잡혔어요, 이미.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드럼 치시는 분들이 품평하듯이 보셨으면 그건 잘못 보신 겁니다. 왜냐면 옛날에 스무 살 때 했던 취미를 다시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기뻐요. 그런데 이 악기라는 게 잘해야 할 수 있는 건가? 난 아니라고 봐. 악기라는 건 음반을 내기 위해서 혹은 공연을 하기 위해서 백만 관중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고요. 우리 뭐 노래방 면허 있냐? 그거랑 똑같아. 완벽하지 않더라도 그냥 치는 거. 그리고 사실 이 드럼을 지금 한 한 달째 갖다 놓고 연습을 했습니다. 근데 한 달 동안 연습한 게 아니고 치다가 좌절해서 그 다음에 사실 몇 번 안 쳤어. 근데 어떤 거에 좌절이냐면 근육이 못 따라가요. 우리 동아리엔 더블 베이스가 없었어. 하나로 그냥 다다다다다다 밟으면서 막 쳐가지고 되게 잘 친다고 그랬었거든. 그걸 해봤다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가지고 <laughs> 다다다다가 아니고 땅땅땅땅도 못 밟아. 근데 그게 운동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도 갖게 되고 되게 정신적으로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 드럼을 가지고 앞으로도 연습을 하면서 스무 살 때 꿈을 한번 살려볼 생각입니다. 지금 쳤던 거 내가 한번 끄고 쳐볼게요. 조용하잖아. 지금 이게 밑에 카페트 깔려있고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킥드럼 이게 문제거든. 이 발을 구르는 동작이 문제야. 근데 밑에까지 안 내려가. 오늘 그 증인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 모신 분은 음악 하시는 분들은 다 지금 우와 막 이러고 있죠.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어, 우리 십 년 넘은 인연.
안녕하세요. 드러머 이정훈입니다.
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중에 이정훈님의 드럼을 안 들어본 사람은 없어요. 세션으로도 오래 활동하시고.
음, 네네.
우리나라 드럼계 제일 많은 게 뭐지? 구독자?
제니? 그 정도 많.
제니라고요? <laughs> 아니, 드럼계의 제니라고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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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자 수를 얘기하니까 이제.
그렇게 하, 그렇게 하지 뭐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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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드럼계의 제니. <laughs> 그 이정훈님은 여기 보시면 제가 쳤던 요 스틱, 이 로고를 보면 누, 누구나 아는 이 드럼 스틱만 나오는 게 아니고 이 심벌 만드는 회사, 이 질드지안이라는 회사에서 이정훈 이름 써있는 시그니처 스틱이 나오는 유명한 드러머십니다.
어, 네.
이 드럼을 집에다가 설치해놓고 쓰셨잖아요.
네네, 한 이 개월 정도를 설치해서 써봤죠.
밑에 집에서 아무 말 안 하던가요?
제가 일부러 그래서 이제 테스팅을 할 겸 제가 이제 그 공연이 있어가지고 공연 준비를 하고 싶어가지고, 왜냐하면 저는 사는 곳은 이제 용인 쪽이고 작업실은 서울이었는데 왔다 갔다 하기가 좀 불편해가지고 집에서 그냥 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협찬을 받아 썼는데 깜짝 놀랐어요.
아, 어,
저도 새벽에도 연주를 해봤고 아침에도 연주를 해봤어요.
어,
근데 한 번도 민원은 들어온 적이 없었고, 일부러 제가 평소에 이제 원래 원래 이제 비전공자분들이 치는 거랑 이제 프로 연주자가 치는 게 터치가 다르니까 일부러 세게도 쳐봤는데 전혀 민원은 없었어요.
어, 어, 네. 아, 그래요?
예.
이 드럼을 제가 헤드폰을 끼고 치고 문 밖에서 들어봐라 했는데 안 들린다 그러더라고.
안 들려요.
아파트에서도 괜찮군요.
예, 괜찮아요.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이거를 받기 전에 제가 소유하고 있는 이제 이거보다 훨씬 위에 버전이 있어요. 되게 비싼 거.
전자 드럼에.
그때는 받아놓고선 한 두 번 쳤나? 그다음 못 쳤어요. 이 킥 소리가 너무 아까도 너무 전문가처럼 말하시는데 정확 정확해. 그러니까 킥 소리 때문에 못 쳐요, 일단.
그러니까 그거는 민원이 오기 전에 내가 이건 안 된다가 되는.
아, 이건 안 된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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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건 안 된다.
근데 얘는 <laughs> 뭐 이러니까 소리를 먹으니까.
진짜로. 이것도 그런데 사실상 이 이른 타격도 사실상 말이 안 되는 정도로 차이가 나요.
어.
다른 거 같은 경우는 여기 안에 지금 보시면은 고무 같은 게 실리콘 같은 게 들어가 있는데 다른 버전은 그냥 실리콘만 있어요.
네네네.
이거 안에가 이게 뭐, 뭐 특수한 기술인지는 난 모르겠는데 이거 역시도 되게 조용한 편이에요.
아, 그렇구나. 아. 어. 그러니까 브이큐디 백육의 가장 큰 장점은 소음 억제.
소음, 소음.
어, 소음 억제. 그러니까 뭐 이게 사실 프로용 전자드럼은 아니고 소리는 저 같은 사람이 공연한다면 이거 쓸 수 있겠더라고요. 어, 쓸 수 있는데 조용하게 컴팩트하게 연습할 수 있는 용도.
좋아요, 좋아요. 그렇죠. 예.
그래서 일반인들이 집에 놓을 수 있는 드럼으로는 처음 나온 집에서 칠 수 있는 드럼이다 라고 얘기해도 될까요?
그렇죠. 아까 정말 정확하게 보신 게 밀리는 부분이잖아요.
어, 진짜 짜증나요.
그게 되게 고질병이거든요, 사실.
이게 빡 밟으면 절로 가는 거.
네. 이거는 뭐 진짜 발로 이렇게 할 수도 없는데 어쨌든 이것도 되게 안 밀리게 잘 되어 있고, 그 소음 같은 이런 게 다 지금 에어 쿠션 같은 거예요, 다.
어. 완충이 다르잖아, 완충이.
이런 것 때문에 소음이 좀 덜 들리는 것도 있고, 이 패드 자체도 소음이 굉장히 말도 안 되게 잡혀있는 드럼이죠. 예.
사실 이 롤랜드는 음악 좀 해본 사람들한테는 뭐 믿고 쓰는.
뭐, 예, 예, 그렇죠. 전자드럼 브랜드 중가 몇 개 있어요. 좀 유명한 브랜드가 있는데 롤랜드사에서 나와서 만든 타 브랜드가 많아요. 그래서 결국 기술력은 제가 볼 때는 롤랜드를 따라가기가 힘들지 않을까.
그래서 이 드럼도 초보자인 제 눈으로 봤어요. 초보자라기보다 쳐봤는데 다시 시작할 때, 그러니까 나이도 있고 저, 여러분들이 제 취향을 아시겠습니다만 저는 제대로 된 게 좋아. 못 쳐도. 근데 얘는 제대로 돼서 연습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다. 심지어 조용해서 너무 좋았다. 근데 프로의 눈으로 봐도 이거는 권할 만하다. 프로가 연습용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죠.
그렇죠. 프로는 사실상 이제 그 집에서 연습할 때 무언가가 소리가 다 갖추어지지 않아도 몸을 푸는 용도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데, 우리가 뭐 집에서 녹음할 것도 아니고 현장 가서 다 하는 거지만 이거다.
어, 어, 아, 그쵸, 그쵸, 그쵸. 어, 어,
저도 드럼을 이십 년 이상 쳐오고 전자드럼도 많이 만져봤지만 이거다. 너무 갖고 싶어요, 사실 저도. 음악을 하는 동료들이 다 물어봤어요. 왜냐하면 제가 인스타를 뭐 업로드를 그때 당시에 되게 자주 했는데 자주 한 게시물이 다 이거였거든.
어, 아, 그거 뭐냐?
계속 타임, 타임랩스를 찍어놓고 한 시간 동안 두들기니까 이거 뭐야? 진짜 그런 거야? 그래서 몇 명이 와가지고 쳐봤어요, 실제로.
어,
저희 집에 놀러도 오고 해가지고 했는데 이거 언제 출시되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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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대박이다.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정말 제가 봤을 때 정숙하고 그 연습 패드 아시죠? 그것도 민원이 들어와요.
근데 요거는 괜찮다.
괜찮죠?
집에서 그 연습해도 쳐보셨군요.
네, 해봤죠. 여기 옆에 연습 패드가 있어가지고 비교를 했어요. 이건 울리는 거야, 땅이.
그러니까 이게 요 타격 면도 문제지만 이 프레임도 일을 하는 거군요.
그렇죠. 네, 여기 이제 안에 이제 에어포켓 같은 것들이 진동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.
받침대도 그렇고. 아. 그래서 오늘 그 썰은 너무 많이 풀었으니까 요거는 이제 사도 되는 거. 지금까지 전자드럼이 소음이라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는데 소음이라는 문제를 해결한 첫 번째 드럼 이자 초보자가 쳐도 친절하고 프로가 쳐도 만족할 수 있다.
음, 맞아요.
그래서 오늘 영상의 마무리는 프로페셔널의 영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 사이로 비친 저 어둠 너머에 비친 텅 빈 내 맘을 두드리고 말을 걸어와 발을 옮겨보라고. What am I missing? 잘 모르던 my days 숨이 가쁘도록 찾아 헤매던 그게 이 순간인지 모르지. So walking, walking 저 빛을 따라서.
잘 치는 거 보니까 이게 또 피가 끓네. 비웃는 거야 지금 얘? 하하하하 이러면서 비웃는 거 같은데. 내가 연습해서 이거 치고 만다.